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탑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바로 이곳입니다. 소개드리기에 앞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지적인 부분에 대하여 직접 체감하실 수 있도록 현장 투어 서비스도 제공하오니 원하신다면 언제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축 빌라 경우 현장에서 분양가와 실입주금을 비공개 요청하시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전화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저희 경기광주 탑부동산은 허위 매물 없이 직접 확인하고 촬영한 매물이며 제가 책임지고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도 대출이 나올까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앞으로 나오는 좋은 매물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나 카톡 주세요.